안동시의회 이재갑 의원이 대표 발의한 안동시 에너지 기본조례에 대해 업체를 위한 퍼주기식 예산 법안 발의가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안동시 에너지 기본조례는 현재 상임위를 통과해 본회의 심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안동시 에너지 기본조례 제구 조, 시장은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를 위해 기관, 단체, 개인 등의 신재생에너지 설비 설치에 필요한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예산의 범위에서 지원할 수 있다고 명시한 부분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고시한 신재생에너지 설비의 지원 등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보조금 지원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자부담 비율이 포함돼 있습니다. 안동시 에너지 기본조례가 본회의를 통과하게 되면 신재생에너지 설치를 위해 개인이나 단체에서 백 퍼센트 지원 사업을 요구했을 때 예산을 세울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됩니다. 현재 국가나 지자체에서 수행하는 지원 사업은 사업 수혜자의 비리 근절이나 사업에 대한 책임의식 등을 위해 백 퍼센트 지원은 지양하는 추세입니다. 만약 이 조례안이 본회의에서 통과된다면 안동시도 예산 수반에 더 큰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안동시 일자리경제과 담당자는 에너지 기본조례가 본회의에서 통과한다면 행정에서도 예산 수반 부담감이 있다며 향후 전액 지원 부분과 보조금 회수에 대해 명확한 근거 마련을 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이윤지였습니다.